오, 오, 돌아, 회전. 아니, 들리니까 회전. 오, 오, 깜짝. 오, 오. 좋아요, 구독요. 네, 안녕하십니까. 물건 리뷰하는 남자 최변신입니다. 오늘은 무려 어, 드론입니다. 그 색깔은 두 가지 종류가 있고 입문용 드론이라서 좀 튼튼하다고 합니다. 네, 저는 화이트 버전을 샀고요. 그리고 요 버전 같은 경우에 세 가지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쉽게 말하자면은 이제 말 그대로 그냥 드론만 있는 버전, 그리고 일반 카메라 달린 버전과 와이파이 카메라가 달린 버전이 있어요. 여기엔 나오지 않지만, 그렇죠. 비싼 거 샀다 괜히 또 조정 미숙으로 뭐 잃어버리거나 물에 빠지거나 아니면 좀 심각하게 파손이 돼서 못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고민하다가 일반 카메라로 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언박싱을 시작해 볼까요? 자, 여기 이 부분을 뜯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coughs> 이 샌디스크, 다이소 오천 원 가면 파는 이 샌디스크 메모리와 이천 원짜리 마이크로칩 세팅칩, 그리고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제품이고요. <clears throat> 제품을 꺼내봅시다. 제품에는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단단히 고정이 되어 있고, 뭔가 어, 엑스박스 게임패드 같은 리모컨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가 아니고 카메라네요? 얘가 카메라구나. 카메라가예요. 되게 쪼매나고, 아, 뒤에 이렇게 <clears throat> 에이, 어, 마이크로 에스디를 꼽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아, 여기에 이렇게 달아주는 거군요. 맞니? 얘는 배터리인데? 이렇게 꽂고. 보람찬 내 인생. 어떻게 나는지 궁금하네요, 저도. 어, 불이 들어왔어요. 과연 움직일까요? 응? 오, 오, 돌아, 회전. 아니, 실내니까 회전. 오, 오, 깜짝아. 회전. 야, 거대한 벌레를 한 마리 키우는 기분입니다. 자연스러운 드론은 쉽지 않네요. 실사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Hover, hover. 늦게, 늦게. 돌려, 돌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어, 오, 오, 오. 살살 내려와, 살살 내려와. 천천히, 천천히. 오, 안 돼. 자, 여기서, 어, 좋됐대. 어, 반대로 가야 반대. 반대로 일로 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어, 바람 분다, 바람 분다. 어, 돌아, 돌아, 돌아. 어디가? 어디가 돌아와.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야, 돌아와. 돌아오라고. 돌아와. 야, 야, 어디 가니? 안 돼.
안 나와, 없어. 촬영 중단.
하, 드론 찾는 중입니다. 하늘을 날다 떨어졌는데 이 녀석이 어디로 갔는지 알아야겠어. 없어. 드론 발견! 다행히 무사합니다. 아무도 안 치이고 아무 사고도 없이 논밭에 잘 떨어져 있네요. 아, 못 찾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아, 현재 드론 이 차로 날리고 요곳에서 찾았습니다. 아, 동네에서 날렸는데.